안녕하십니까. 대출을 박살낸 남자 조철민입니다. 자, 오늘은 현금 서비스에 대해서 얘기를 해볼 건데요. 이게 그 현금 서비스 같은 경우는 한번 받게 되면 신용점수가 한 십에서 삼십 점 정도 하락을 합니다. 물론 뭐 사람에 따라서 자주 단기간에 받게 되면은 사십 점까지도 떨어지기도 하고요. 뭐 신용점수 하락이 문제가 아니라 현금 서비스 같은 경우는 다음 달 대부분 결제를 해야 되고 길어야 다다음 달 결제일에 갚아야 되는데, 뭐 몇십만 원 빌린 거라서 다음 달에 갚을 수 있을 줄 알고 빌리지만 실상 이게 상환 기간이 짧다 보니까 금액이 작아도 경제적인 여건이 안 되면은 못 갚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. 혹시나 그러는 와중에 이걸 연체라도 한 번을 하게 되면은 연체 기록이 올라가는데, 현금 서비스 연체 같은 경우는 신용 점수가 많이 하락합니다. 현금 서비스가 신용에 안 좋은 이유는 어 이게 아주 평범하게 설명을 드리면 간단합니다. 현금 서비스 말 그대로 현금이 없는 사람이 받아가는 겁니다. 몇십만 원 단위로 받게 되는데, 결론적으로는 아, 이 사람이 보통 예금 통장에 몇십만 원이 없는 상태라는 것을 반증하는 얘기이기도 합니다. 그러면 금융사에서는 당연히 현금 서비스를 자주 쓴다, 이 사람은 현금 유동성이 매우 부족한 사람이라는 얘기입니다. 그러면은 이런 사람이 대출을 신청하게 되면 몇십만 원이 없어서 대출을 신청한 사람인데 우리가 돈을 빌려주면 이 사람이 매달 결제일에 대출금에 대한 원금과 이자를 낼 수 있겠는가라는 의문을 가지죠. 그러면은 심사자는 거절을 낼 수밖에 없습니다. 신용카드들이 이제 대부분 은행에서 발급되는 신용카드들이 많죠. 그러다 보니까 신용카드를 가지고 뭔가를 사용하면은 은행권 거래를 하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듭니다. 그래서 이거 일 금융 대출이 아닐까라고 생각하겠지만 현금 서비스는 이 금융권 대출입니다. 카드론도 마찬가지고요. 이 금융에서 받는 신용대출이라고 보시면 돼요. 근데 다만 현금 서비스는 유독 현금이 지금 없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대출 상품이라는 거죠. 그래서 이 현금 서비스를 단순히 한도 나와 있는 거니까 이런 생각으로 사용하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, 이거는 상당히 주의하셔야 되는 부분이고, 나중에 신용관리 측면이나 나중에 대출을 받을 일이 생기더라도 이 현금 서비스가 발목을 잡을 일이 많습니다. 그래서 항상 주의하셔서 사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